갓성비 리빙템 언박싱 후기 영상입니다. 욕실용품부터 홈데코까지 실용적인 아이템들을 소개합니다. 밀백색 제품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5위입니다. 놀라운 가격으로 강력한 흡착력과 각도 조절이 가능한 헤인느 샤워기 거치대를 만나보세요. 82% 파격 할인으로 단돈 5,800원의 득템 기회. 욕실 생활을 더욱 편리하게 만들어보세요. 4위입니다. 포근한 나비손길 목화 방석솜으로 편안함을 더해보세요. 소파나 의자에 얹어두면 15,800원으로 부드러운 안락함을 누릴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3위입니다. 사랑스러운 미니베어 하트 조명이 특별한 가격으로 원하는 색상으로 나만의 공간을 로맨틱하게 밝혀보세요. 12% 할인된 가격에 만나볼 수 있는 절호의 기회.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 2위입니다. 집 안 분위기를 화사하게 바꿀 기회. 리빙홈 디테일 액자걸이로 깔끔하게 인테리어를 완성하세요. 튼튼한 아이디어못 10개 세트가 놀라운 할인 가격으로 지금 바로 긍정적인 변화를 경험하세요. 1위입니다. 포근한 파인애플 체크 무늬 목욕 가운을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부드럽고 흡수성 좋은 소재로 제작되어 편안한 휴식을 선사합니다. 지금 바로 56%